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애리조나주의 차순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음, 아, 저녁 만드는 중에 간단하게 갈비구이 해 먹으려고 해서 어, 양념갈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음, 영상 찍어봅니다. 음, 그럼 오늘 주재료인 갈비, 여기 갈비 소개해드렸고요. 얘가 갈비입니다. 이 인분이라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는 갈비 양념에 바로 간장을 하지 않고 이렇게 물을 준비합니다. 물을 한 컵 준비했어요. 물 한 컵 준비하고 고기에 들어가는 간장, 간장 이렇게 준비해놨고, 요게 음, 마늘하고 어, 각종 음, 과일을 갈아서 얼려놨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요긴하게 써요. 저는 이거 김치할 때도 쓰거든요. 그렇게 하고 오늘 후추도 좀 들어가고 또 깨소금 빠지면 안 되겠죠. 깨소금 들어가고 또 설탕, 이렇게 설탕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아, 여러분 이게 보이시죠? 요 참이슬, 참이슬도 조금 넣을 거예요. 알코올이라 금방 음, 날아가니까 어, 괜찮아요. 그래서 음, 그리고 이렇게 파하고 그 다음에 저는 떡을 조금 넣어 먹으려고 제가 떡을 굉장히 <laughs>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떡도 조금 준비했고, 참기름은 그릇에 묻는 게 아까워서 이렇게 따로 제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께 양념하는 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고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 제가 양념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요 한 컵에 어, 물 담아 놓은 거에 음, 간장, 간장을 이렇게 섞고, 그 다음에 설탕을 넣어줄 거예요. 설탕 넣고, 그 다음에 다 후추도 넣고, 과일하고 마늘 갈았던 것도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파도 넣어주고, 이렇게 파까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깨소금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 이렇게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섞어주면 양념이 다 됐습니다. 여기 양념 다 이렇게 된 거예요. 굉장히 연해 보이죠? 근데 저는 고기를 이렇게 어, 간이 세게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양념한 거 먹어봤다가 좀 심심하면 음, 다시 조금 더 넣으면 되니까 그렇게 할 거예요. 제가 그렇게 할 거고, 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갈비를 재겠습니다. 근데 우선 여러분 아시죠? 어, 갈비 양념할 때 음, 갈비를 충분히 어, 핏물을 빼주세요. 충분히 핏물을 빼주신 다음에 어, 그리고 이렇게 누린내 나지 않게 아까 그 참이슬 제가 넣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양념을 바로 주물럭주물럭 해주시고, 저는 요거를 바로 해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한참 두지 않고 바로 그냥 구이해서 먹을 거거든요. 여러분, 그럼 제가 요거를 음, 구우면서 여러분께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속 계셔주세요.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해서 지금 갈비 양념을 다 끝냈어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음식은 쉽고 빠르고 그리고 맛있게 간단하게 그렇게 하면 이렇게 겁이 안 나요. 이렇게 빨리빨리 해야지. 어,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하지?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음식은 점점 하기 싫어져요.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빼먹었는데요. 물엿도 조금 첨가해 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조미료는 각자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좋으신 기호 싶은 대로 알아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제부터 갈비를 구워 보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음, 여기다가 갈비를 제가 이렇게 구워 보겠습니다. 요게, 어, 금방 간을 해서 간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다 그래도 간이 배서 또, 음, 맛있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 어, 갈비를 이렇게 제가 지금 구워, 어, 굽고 잠시 후에 여러분들께 짠 하고 맛있는 갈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여러분 지금 이렇게 갈비가 제가 두 군데 다 지금 굽고 있는데 여러분 그거 잘 아시죠? 갈비는 이렇게 자꾸 뒤집지 마시고 위에 핏물이 한번 쫙 국물이 올라왔을 때 그때 어, 뒤집어 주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래야지 육즙도 빠져나가지 않고 맛있는 갈비가 돼요, 여러분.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예쁘게 세팅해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속 기다려 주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갈비가 지금 다 구워졌습니다. 제가 잠깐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어, 엘에이 양념갈비 구이 이렇게 해서 다 마쳤습니다. 여기는 떡볶이 떡을 저는 이렇게 고기 할 때 함께 이렇게 구워줍니다. 그러면 더 맛있거든요, 떡도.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 올리기 정말, 어, 오늘은 너무 죄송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모두 힘드신데, 아, 눈으로나마 이렇게 함께 드시고 모두 건강하시고 또 힘내시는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애리조나에서 차순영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